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 현경배원장입니다. 미라젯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미라젯은 어, 레이저를 이용한 약물을 주입하는 기계예요. 직접 약물을 주입하는 건 아니고 어, 레이저가 안에서 이렇게 폭발을 하죠. 안에서 터지면서 거기서 이제 음압이 생기고 그 음압을 이용해서 피부 속으로 약물을 딱 주입할 수 있게 만든 그 시스템이 이제 미라젯 시스템이고, 우리가 주사기로 피부에다가 뭐 이렇게 약물을 넣으려면 바늘 두께가 있어서 좀 깊어지기가 쉬워요. 근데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 이렇게 진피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피층이 되게 얇거든요. 뭐 영 점 오 밀리미터도 있고 영 점 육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 이런 부분인데 일 밀리미터가 실은 뭐 되게 작잖아요. 근데 그거보다의 반 정도의 두께인데 그거를 실제 우리 바늘 있는 주사기로는 좀 되게 넣기가 어렵고, 미라젯을 이용하면 실제로 그 깊이에 딱 정확하게 약물을 이제 넣을 수가 있죠. 약물을 넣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체, 에어젯이라고 그러죠. 제트가 형성이 되면서 피부 진피를 뚫고 거기를 이렇게 약간 탁 터트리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. 우리 영상을 보시면 잘 보이시겠지만 예전에 우리 에어젯이라고 그래서 막 이렇게 그냥 공기를 막 넣는 거에 좀 업그레이드 되고 좀 더 디테일하게 아주 세심하게 세밀하게 만들어진 어, 그런 기계라고 할 수 있어요. 네, 미라젯의 장점은 또 가장 중요한 것이 통증이 좀 없어서 뭐 이렇게 주사기를 안 쓰기 때문에 실제로 해보면 되게 아프지 않고 그냥 살살 건드려주는 느낌이거든요. 뭐 그래서 통증이 없고 회복이 되게 빨라요. 몇 시간만 지나면 실은 뭐 이렇게 다 회복이 되고 피부에 별 자국이 없죠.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. 그래서 미라젯은 크게 이제 스킨부스터 영역과 이제 흉터랑 이제 튼살 영역으로 나누는데, 스킨부스터 영역은 좀 약한 파워로 하고 흉터랑 뭐 이렇게 튼살은 좀 이렇게 파워를 조금 더 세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특히 스킨부스터는 우리 환자분들 뭐 피부 상태에 맞춰서 피부 결을 좋게 한다거나 아니면 뭐 피부 톤을 좀 맑게 한다거나 이런 거 다 맞춰서, 그리고 뭐 콜라겐 형성을 촉진시키는 여러 가지 약물을 믹스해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, 흉터랑 튼살, 흉터는 특히 뭐 이렇게 파인 흉터, 여드름 흉터 있죠. 아니면 뭐 수두 흉터라든가 다쳐서도 이렇게 파인 흉터, 아니면 하얗게 좀 일어난 흉터 이런 거에 되게 효과가 좋고요. 그리고 튼살, 이렇게 뭐 살이 찌고 나서 이렇게 벌어진 부분, 아니면 뭐 임신하고 나서 뭐 배가 좀 트거나 한, 한 부분, 예전에는 뭐 특별하게 이제 효과가 있는 방법이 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미라젯이 되게 효과가 좋아서 두 가지로 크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